루루, 오늘 병원 갔다 왔지? 기분이는 좀 어때요? 병원 갔다 와서.
음, 그것은 귀 청소를 하고 싶지 않은 기분이에요.
네, 루루의 기분이 귀 청소를 하고 싶지 않은 기분이지만 엄마는 귀 청소를 할 거예요. 집사가 귀 청소를 해줄게요. 좀만 기다려봐요. 네, 방금 이렇게 해서 봤는데 자네의 귀가 지금 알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귀가 다 펴졌어요. 그래서 속이 훤히 들여다보여. 음. 아니, 가지 마세요. 이리 오세요. 자, 귀 청소 한번 해봅시다. 우리 루루 귀 청소 한번 해볼까? 어, 어, 어. 아, 기분은 어때요?
음, 음, 그것은 귀 청소는 아무리 해도 익숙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시원한 듯 하면서도 시원하지 않아요. 간지러운 듯한데 간지럽지 않아요. 정말 희한한 기분이에요.
그래요. 역시. 아유, 아유, 아유. 이 양아치! 이리 오세요. 으, 으. 어때요?
음, 오늘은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별로 반항하고 싶은 생각도 없는 것 같아요. 아이, 귀찮아. 그리고 졸리기까지 하네. 어디서 좋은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gasps> 대박 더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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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 더럽입니다. 엄청 더럽.
부끄럽게 왜 자꾸 그래요? 사람이 살다 보면은, 아니지, 난 고양인가? 아, 고양이가 살다 보면은 귀가 더러워질 수도 있고 그런 거예요. 집사면서 그런 걸 감수해야죠. 으쌰. 아, 이쪽은 왠지 시원한 느낌이 나서 좀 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잘 됐나요? 잘 됐는지 모르겠어요. 어디 보자. 에, 연, 연고도 발라야 되나요?
가지 말고 연고 바르고 가세요. 네, 연고. 아주 조금만 바를 거예요. 그리고 우리 루루 씨는 발바닥에도 연고를 발라야 되잖아요.
음, 그건 아픈 게 아니라고 선생님이 말하셨어요. 많은 멍멍이들이 그런데요.
근데 루루 씨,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우리 루루 씨는 고양이란 사실입니다. 루루 씨는 멍멍이가 아니에요. 오늘 루루 씨는 병원에 다녀오지 않았습니까? 우리 루루 씨 왜 병원에 다녀왔을까요?
음, 그것은 집사가 제 발바닥을 보고 호들갑을 떨었기 때문이죠.
네, 그 호들갑. 그 호들갑을 또 발바닥에다 약을 좀 발라야 돼요. 이 양아치, 그만 움직여! 자, 오늘 아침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루루 씨?
아, 집사가 제 발바닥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왜 놀랐는지 모르겠지만 호들갑을 떨면서 으악, 어떡해, 엄마야 무서워 라고 얘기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겠어요? 당신의 발바닥이, 당신의 핑크핑크, 아니 초코초코 젤리가 발바닥에서 떨어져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게 뭐예요? 여긴가? 여기다. 음! 집사는 오늘 일일도 많아가지고 어마어마하게 바빴는데 당신은 발바닥을 보고 일을 하다 말고 중간에 나와서 병원에 다녀왔잖아요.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했는지 기억납니까?
글쎄요, 잘 기억나지 않아요.
네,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고양이가 어디 밖에 놀러 갔다 왔나요? 아닌데요. 집안에서만 사는 고양이에요. 어허, 이 너무 빨빨거리고 돌아, 돌아다녀서 발바닥 젤리가 닳았어요. 멍멍이들은 자주 그러는데 고양이가 이러는 거는 그렇게 자주 본 적이 없어가지고 일단 연고를 좀 발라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발바닥 당분간 초코초코 빔도 할 수가 없잖아요. 약 바르자고 이 똥고양이야.
싫어요. 선생님도 아무렇지도 않다고 하셨잖아요. 수많은 멍멍이들이 이렇게.
넌 멍멍이가 아니잖아 이 똥고양이야. 그 발바닥이 그렇게 되면 초코초코 빔을 발사할 수가 없어요.
더, 전 더 이상 초코초코 빔을 발사하지 않아도 돼요. 전 이제 어른 고양이거든요. 꾸이! 에이씨, 어른 고양이는 귀여움으로 승부하지 않아요. 전 이제 호랑이 같은 맹수가 될 거예요.
어흥.
용감하게 꾸아! 응? 그럼 난 이만.
똥고양이가 추추는 지금 자기에게 벌어질 일을 알지 못하고 약간 그릉그릉그릉 하면서 얌얌을 주길 바라고 있는 것 같아요. 어구, 애기야, 목욕할 거야. 알아? 어? 이게 뭐야? 눈치챘어? 심장이 두근두근두근 하는데? 살살 담가줄 테니까 울지 말고 엄청 금방 닦고, 그지? 어구, 도망가고. 그러게 왜 쉬야를 하다가 온 엉덩이를 다 적셨어. 그루밍도 안 하고 이놈의 자식. 살짝 닦을게. 이게 무슨 일이야? 내려다봤어? 뽁 빠졌네. 우리 애기 뽁 빠졌네. 슝 빠졌어요. 물에 슝 빠졌어요. 아직 사태 파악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애기. 오, 오, 근데 사태 파악이 금방 돼서 도망가고 싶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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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응, 어, 앞발도 담가봤는데 깜짝 놀랐어. 세상에, 우리 털둥이가 발로 밀려 그랬구나. <laughs> 근데 짧, 몸이 짧아가지고 디디처럼 <laughs> 저기까지 발이 안 닿는구나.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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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그렇게 그러면 안 돼요, 애기. 으쌰, 으쌰. 우리 털둥이는 처음 만났을 때 그 곰팡이 피부병에 걸려 있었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목욕을 두 번씩 했던 시절이 있어요. 많이 익숙해요. 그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구구구구. 응. 안 담글게. 여기서 하자, 여기서. 발, 발, 발. 아빨, 아빨, 아빨. 아빨, 아빨, 아빨. 아이짜. 아빨, 아빨, 아빨. 아빨, 아빨. 어, 아빨. 어, 아빨. 아샤샤. 순식간에, 순식간에. 오, 어구, 불쌍해라. 응, 응. 이씨, 발만 담고. 세상에. 우리 애기가 이렇게 물에 적시면 다리가 길어져요. 다리가 엄청 긴 애긴데. 어, 됐어, 됐어. 거의 다 됐어. 어씨, 어씨, 어씨. 아유. 응.
어, 몸이 짧아서 도망갈 수가 없어요. 아, 아이고, 금방 거의 다 했어, 거의 다. 이제 헹구기만 하면 돼. 아우, 좋다. 아우, 좋아, 아우, 좋아. 꼬랑지, 엉덩이, 엉덩이, 앞발, 앞발. 어, 음, 미안. 음, 어, 다 헹궈졌다. 앞발, 뒷발. 아, 따뜻해. 다 헹궈졌어요. 응, 그래, 그래. 어, 싫다. 응. <laughs> 목욕 끝났어요? 한숨이 나와요? 아이고, 한숨이 나와요, 우리 애기. 아, 디디가 심심한 위로의 말을 보내고 있어요. 야, 너도 당했니? 내가 지난주 월요일에 했잖아. 괜찮아, 임마. 이러면서 <laughs> 그렇게 해줬어요. 사실 냥냥이의 목욕에 대해서는 굉장히 여러 가지 말들이 있어요. 일 년 동안 한 번도 안 해도 된다거나, 한 달에 한 번은 해야 된다거나, 두 달에 한 번은 해야 된다거나 이런. 근데 수의사 선생님들도 각각 다른 의견을 갖고 계셔서 저는 보호자분들이 판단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지, 애기야? 영희! 도망가지 마세요. 타월 드라이로 여기 좀 털만 조금 더 뭉치뭉치 해줄까? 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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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질. 마지막 남은 수분까지 이렇게 슉슉 슉슉슉슉 슉슉. 네, 이제 다 됐어요. 자, 밥 다 했으니까 밥 먹자. 밥, 밥, 밥. 괜찮아. 끝났어, 끝났어. 오, 고생. 여러분, 우리 드라이를 끝낸 추추한테 박수 좀 해주세요. 추추 고생했죠? 추추 고생했죠? 괜찮아. 어, 이놈의 자식은 진짜 정의의 수호자야. 납치 시도애들. 자, 모모 입어봐. <laughs> 고양이를 납치할 때는 이런 게 제일 좋아. 이렇게 비닐을 펼치고 있다가 들어오면 뽁 들어가가지고 집에 가져가면 돼요. 저 아가씨 우리 집에서 사실래요? 뭔가 소, 소고기 산 기분이야. 뭔가 여기 되게 뜨끈뜨끈하고 마음에 들어요. 음, 한 마리 더 납치해볼까? 자, 들어왔다. 역시 걸려들었어, 걸려들었어. 더 들어가봐. 영희. 아, 의심이 많아요. 다시, 다시. 좀, 좀, 좀 더 들어가봐. 응? 아, 안타깝네. 하나 더 낚을 수 있었는데 도망갔어. 자, 어, 한 마리 더 낚였다. 자, 이렇게. 이쪽인가? 저기 들어가시면 돼요. 네, 그대로 들어가세요. 직진. 헤, 잡았다. 어때? 포근하고 안정감이 느껴지지?
그럼 님도 들어오실래요? 자, 고양이를 납치하실 때는 꼭 이렇게 투명한 비닐을 요런, 요런 느낌인가? 아, 찌그러졌어. <laughs> 거기서 그루밍 하세요? 다시 내려드릴게요, 살살. 우리 모모도 넣어볼까? 납치해야지. 자, 모모 이거 봐. <laughs> 납치! 만약에 고양이가 조심성이 많은 성격이라면 좋아하는 장난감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살살 밀어서 슛! <laughs> 그리고 혼자 있는 게 외로워 보일 때는 친구를 넣어주면 좋아요. 자, 잘 봐. 슉! <laughs> 꺼내서 갖고 나갔어. 친구, 친구 여기 이, 이 안에, 이 안이야, 이 안. 이때. 이렇게 천천히 다치지 않게 천천히 부드럽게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뭔가 야릇한 분위기가 형성되는 것 같아서 그냥 내보내줄게요. 우리 디디가 이 노래를 진짜 좋아하는데 애들 때문에 못하고 불쌍해가지고 엄청 좋아하지 이거. 응. 자, 디디가 들어가긴 좀 작은가? 이렇게 보자. 디디야 들어줄게. 잠깐 기다려봐. 어. 하나, 둘, 으씨. 아이고. 아, 여러분 너무 놀라지 마세요. 이게 비행기 놀이 같은 거예요. 아, 아, 아. 디디야 괜찮아? 마음에 들어? 기분 좋아? 응, 응. 아이고 우리 애기. 응, 응, 응. 살살. 뭔가 그 엄마 아빠가 팔 이렇게 딱 당겨가지고 비행기 그런 거랑 비슷한 놀인데, 아, 디디는 해주기가 쉽지가 않아요. 힘들어요. 아, 더 해달라고 기다리는 것 같다고 하시는데 제가 디디를 그 드는 거는 한 번밖에 못해요. <laughs> 한 번, 한 번 이상 들기엔 얘는 좀 많이 많이 무거워가지고. 디디 한 번만 더 해줄까? 한 번만 더 해줄까? 아휴, 알았어. 우리 디디, 우리 디디, 으쌰, 어구.